나 단데기 그릴 줄 알아. 단데기 이렇게 생겼어.
그렇게 안 생겼어.
<laughs> 캐터피 알아, 알아. 기억났어. 오, 어, 이렇게 해갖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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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스톤? 도찌가 일 세대를 원하니까 그걸로 하자. 럭키. 럭키.
라키. 걔도 아니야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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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병원에 있는 애들 아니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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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왜 기만이가 저기 있지? <laughs>
아니, 럭키예요. 아, 덩치가 좀 컸어, 럭키가. 무슨 뭐 앞치마 둘렀던 것 같은데.
어, 묘하게.
다, 다 똑같이 생겼을걸? 나름대로 닮았어.
어, 그래, 묘하게.
영어를 제대로 기억하고 있었던 거야. 좋아요. 다음.
민용.
민용?
마나뇽 전에 신용 전에 민용.
망냐용. 약간 그, 이렇게 생긴 게 아니야. 머리, 머리 대머리여갖고, 막, 이, 이- 이렇게 해갖고, 막 여기, 여기 배 이렇게 돼 있고, 꼬리 겁나 크고, 막 이렇게 돼 있냐 아니야?
망나뇽 대머리 맞아. 어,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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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렇게 돼 있어갖고, 존나 째려보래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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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건 누구 왜 째려보는데, 그건.
<laughs> 아닌가? 안 째려봐요? 시원해요?
큐.
얘가 망냐용 아니야? 근데 민용이랑 민용.
<laughs> 맞아. 민용은 망나뇽 완전 애기 때.
어린 시절이야?
완전 애기 때.
그래. 아, 그릴 수 있지, 그러면. 금방 그려줄게.
<laughs> 아니야. 민용에겐 팔다리가 없어요.
팔다리 없어? 어때?
아씨, 비슷하네.
아, 귀엽게 생겼다. <laughs> 미안해.
어, 부스터 기억나?
부스터? 부스터 이거 아니야?
아니요, 아니요. 포켓몬이요. <laughs> 브케이?
아, 기억나! 기억나! 기억나!
기억나?
기억나! 기억나!
기억나?
막 이렇게 생겼고, 이렇게, 이렇게 생겼고.
기억나? 브케이 기억나?
이렇게 하고, 뒤에 K 하니 있잖아.
누구세요?
뒤에 <laughs> K 하네.
일단 얼굴부터 보자.
<laughs> 좀 다르네. <laughs> 좀 다르네.
<laughs> 좀 많이 다르지.
<laughs> 골격이.
이쪽 그 호찌가 그린 브케이는 녹았어.
뒤에 등에 불 나오는 거랑 색깔을 기억했는데 골격을 기억을 못. 아, 나 알았어. 봐봐. 이 얼굴이 이렇게 돼 있잖아. 나 이 얼굴만 <laughs> 기억해서 이 얼굴도 몸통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.
아라리 기억나?
아라리?
아라리.
아라리? 아라리가 뭐야?
달걀형이야. 근데 달걀이 많아. <laughs>
뭐 이렇게 생긴 애들 아니야, 혹시?
아, 눈은 왜 기억하고 있는데?
뭐야. <laughs> 눈 너무 똑같아.
아라리 진화형인 나시는?
아, 턱이 있나? 아!
토게피냐고.
덩치가 컸던 것 같은데 얘 위에 야자수 같아갖고 이렇게 됐던 거. 아, 뭐지?
<laughs> 저게 뭐야?
뭐지? 이렇게
알로라 나시냐고 저거. <laughs>
아나
네, 우리가 말한 건 왼쪽 나시고요. 오른쪽 나시가 알로라입니다.
제가 그런 거.
<laughs> 그리고 당신은 혼종을 그렸어.
아, 야, 포켓몬 너무 어려워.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. 아, 개 어려워.
아, 개웃겨.